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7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 10번 라이트 챔프 최은경 기수와 함께 선행을 잡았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2번 캡틴 다이아와 바깥쪽 8번 벌마 브라운, 그리고 그 사이에서는 3번 원더풀 큐티 4위로 따라갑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1번 인디불패, 바깥쪽에서 4번 미스터 울프, 그리고 9번 블랙스피드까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중위권에서는 뒤쪽에서 5번 카오라인 안쪽에 모습 보이고 있고 6번 벌교마술사와 바깥쪽 7번 캡틴 에브리싱, 그리고 11번 스토미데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경주는 8번 벌마 브라운과 10번 라이트 챔프 이 두 마리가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0번 라이트 챔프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8번 벌마 브라운, 그 뒷선에서는 4번 미스터 울프 다실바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3위, 그 바깥쪽 9번 블랙스피드 최시대 기수와 함께 4위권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캡틴 다이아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10번 라이트 챔프 최영경 기수와 함께 4등급 첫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벌마 브라운이 머리차까지, 그리고 4번 미스터 울프 가장 바깥쪽에서 선두권 3위권까지 모습 보이고 안쪽 2번 캡틴 다이아까지 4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10번 라이트 챔프 최영경 기수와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고 있지만 바깥쪽에서 8번 벌마 브라운과 그 바깥쪽 4번 미스터 울프까지 이제 이 세 마리의 격차는 약 1마신도 나지 않습니다. 10번 라이트 챔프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8번 벌마 브라운과 4번 미스터 울프 이 두 마리가 2위권 다툼, 그중에서 4번 미스터 울프가 2위로 올라섰습니다. 10번 라이트 챔프 그리고 4번 미스터 울프, 바깥쪽에서 2번 캡틴 다이아가 추입에 성공하면서 3위입니다. 10번 라이트 챔프와 4번 미스터 울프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승부입니다. 10번 라이트 챔프와 4번 미스터 울프, 뒷선에서 2번 캡틴 다이아까지 10번 라이트 챔프와 4번 미스터 울프의 승부, 접전 승부가 펼쳐졌습니다. 경주 종반까지 순위가 요동쳤던 부경 7경주, 10번 라이트 챔프, 4번 미스터 울프 이 두 마리의 선두 접전과 2번 캡틴 다이아의 3위 마크까지, 바깥쪽 4번 미스터 울프, 안쪽 10번 라이트 챔프 이 두 마리는 근소한 차이로 순위가 갈리겠습니다. 그리고 2번 캡틴 다이아가 3위를 기록했습니다. 4번 미스터 울프, 10번 라이트 챔프 이 두 마리의 선두 접전과 2번 캡틴 다이아가 3위를 기록했던 부경 7경주입니다.